요즘은 자연분만보다는 제왕절개로 출산하는 산모들이 더 많죠. 제왕절개 비율은 갈수록 높아져서 10년 전인 2014년에는 39% 정도가 제왕절개로 출산을 했는데 2022년은 무려 62%가 제왕절개로 출산했습니다. 자연분만으로 출산한 아기가 제왕절개로 출산한 아기에 비해서 천식, 알러지, 감염병 등에 대한 면역력이 더 좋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2015년 미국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자연분만한 아기가 제왕절개 수술로 출산한 아이보다 면역력이 더 우수한 원인에 대해서 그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아기는 엄마 뱃속에서 양수와 태반으로 보호되고 있기 때문에 무균 상태에 가깝습니다. 완벽한 무균 상태는 아니겠지만 자궁 바깥보다는 훨씬 적은 수의 세균만 존재하겠죠. 일단 출산 후에 밖으로 나오면 세상에 존재하는 무수하게 많은 세균들과 접촉하게 돼요. 이 세균들과 접촉을 하면서 아기의 면역 체계는 유익한 세균과 해로운 세균을 구분해서 대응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자연분만으로 출산하는 아기는 산모의 질 부위를 통과하면서 가장 먼저 만나는 세균은 뭘까요? 바로 질유산균입니다. 그리고 태어난 직후에는 엄마가 안아주면서 엄마의 피부에 존재하던 균들을 접촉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피부 세균은 표피 포도상 구균입니다. 엄마로부터 물려받은 질유산균이나 표피 포도상 구균 같은 유익균은 아기의 피부나 생식기 혹은 내장기관으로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살게 됩니다. 유산균이나 표피 포도상 구균 같은 세균들은요, 오랫동안 엄마의 생식기나 피부에서 함께 살면서 인간과 함께 공존을 해온 유익균이죠. 같이 오랜 기간 동안 살아왔기 때문에 인간에게 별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오히려 나쁜 세균이 자리 잡지 못하도록 이 사람을 지키는 역할을 해온 세균들이죠. 그래서 세균과 싸우는 면역세포들도 이런 유익균은 공격하지 않고 그냥 내 몸의 일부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새로 태어난 아기는 엄마에게 자연스럽게 수십 년 동안 공존해온 유익균들도 그대로 물려받게 되는 거예요. 유전자만 물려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기의 면역체계는 이런 유익균들로부터 내 몸의 일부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세균과 공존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자연분만이 아닌 제왕절개를 하게 되면 엄마의 질유산균을 만나는 기회가 차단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면역 형성 과정에 있어서 유익균이 하나 빠지기 때문에 아기의 면역은 발달이 느려지거나 불리할 수밖에 없겠죠.
자연분만이나 피부 접촉 외에도 아기가 엄마의 건강한 세균을 받아들이는 방법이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모유수유입니다. 모유에도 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유산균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 아시죠? 모유에 들어있는 유산균들은 엄마와 수십 년 동안 지내면서 친해진 유산균들이에요. 엄마 유전자를 물려받은 아기니까 당연히 사먹는 유산균보다는 아기에게 잘 맞을 가능성이 높겠죠. 흔히 우리가 타고난 선천적인 건강 상태를 체질이라고 표현하죠. 체질은 부모로부터 물려받기 때문에 유전자만 떠올리기 쉬운데요. 여러 연구에 의하면 부모로부터 유전자만 물려받는 게 아니라 이 세균 같은 미생물도 함께 물려받기 때문에 체질은 유전자와 미생물의 합작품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세균을 비롯한 미생물들은 우리 인간의 건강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이 계속 새롭게 밝혀지고 있죠. 건강한 유전자뿐 아니라 건강한 유익균들도 물려주기 위해서 자연분만이나 모유수유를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을까요? 앞으로도 여성 건강에 도움되는 영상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